신명기 24장 18절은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너는 애굽에서 종 되었던 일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거기서 속량하신 것을 기억하라. 그런데 이 말씀을 듣고 있는 백성들은 출애굽 1세가 아닌 광야에서 태어난 2세들입니다. 그들은 애굽에서 종으로 살았던 기억도 없고 그래서 구속의 기쁨도 잘 몰랐을 것입니다. 젊은 세대가 늘 그렇듯이 모세 할아버지가 또 따분한 옛날 이야기를 하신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런 것과는 상관없이 모세는 주저하지 않고 이야기합니다. 너희는 은혜 받은 백성임을 기억하며 살라는 것입니다. 목회를 하면서 더욱 절실히 깨닫는 것은 삶의 변화가 바로 여기에서부터 시작된다라는 것입니다. 내가 은혜 받은 자임을 고백하고 기억하고 그 은혜를 인정하여 살면 그 사람의 삶은 완전히 바뀝니다. 감사가 나오고 기쁨이 임하고 너그러운 마음을 품게 되고 평안이 찾아옵니다. 너무나 분명한 변화가 일어납니다. 그러나 나는 억울한 사람이고 나는 불행한 사람이라는 생각에 사로잡혀 있으면 그의 마음에는 독이 쌓이고 원망과 한탄과 미움과 증오에 사로잡히게 됩니다. 정말 지옥 같은 삶을 하루하루 살게 됩니다. 사실 광야를 걷던 이스라엘이 고난이 없었겠습니까? 원망하기 시작하면 한도 끝도 없이 나왔을 것입니다. 하지만 출애굽 1세가 원망만 하다가 실패했으니 그 다음 2세들은 달라야 하지 않습니까? 언제까지 스스로를 불행하다고 여기겠습니까? 이제는 내가 은혜 받은 자임을 고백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 은혜를 고백하면 내 마음도 훨씬 자비로워지고 은혜로워집니다. 그래서 세상을 향해서도 긍휼을 베풀고 사랑의 손을 내밀 수 있는 것입니다. 내게 주님의 은혜가 부족하다 부족하다 생각하지 마시고 내게 부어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곰곰이 생각해 보십시오. 당장 내 마음에 십자가의 은혜가 와닿지 않는다 하더라도 나같이 하찮은 사람을 위해 생명까지도 아끼지 않으신 예수님의 사랑을 깊이 묵상하십시오. 내 안에서 나는 은혜 받은 사람이구나 라는 진실한 고백이 나오기 시작하면 진정한 변화가 시작됩니다. 그리고 은혜 받은 자의 모습이 내 삶에 나타나게 하십시오. 넉넉함과 자비로운 마음으로 세상을 바라보고 긍휼의 손을 내미십시오. 그러면 반드시 하나님께서 그 은혜가 끊어지지 않도록 늘 채워주시고 부어주시는 놀라운 일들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아버지 하나님, 그렇습니다. 우리가 주의 은혜 가운데 서 있는 사람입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살 수 없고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우리는 아무것도 아님을 고백합니다. 날마다 이 은혜를 고백하는 자, 이 은혜를 생각하는 자, 이 은혜 가운데 거하는 자가 되어서 주님의 사랑이 내게 있고 주님의 긍휼이 내게 있고 주님의 섬김이 내게 있는 그러한 복된 자녀들 되도록 오늘도 우리 성도들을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